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두 가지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그 하나는 어려운 길을 택하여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편한 길을 택하여 사는 것인데, 성경은 어려운 길을 좁은 문과 협착한 길로, 그리고 편한 길을 큰 문과 넓은 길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길에 대한 말씀은 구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5절에서 하나님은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앞에 놓여진 길은 생명과 사망 이 두 가지 길밖에 없고, 싫든 좋든 이 두 가지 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두 길은 각각 어떤 길입니까? 첫째로 사망의 길은 넓은 길이라고 했습니다. 좁은 길보다는 넓은 길이 편한 것처럼 우리 마음의 욕구에 딱 맞아서 아무런 갈등 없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이 넓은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런 길을 사망의 길이라고 단정하시는 것일까요? 세상에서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하는데, 마음에 편한 대로 살면 갈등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없을 것이고 따라서 장수할 수 있는 좋은 비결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길이 도리어 사망의 길이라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은 마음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욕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돈에 대한 욕심, 공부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거기다가 온갖 거짓과 이손으로 차고 넘치는 게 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이런 마음의 소욕을 따라 아무런 갈등이나 죄책감도 없이 그리고 자기 편한 대로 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인과 폭력과 배신이 끝도 없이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마 지옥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면 바로 사람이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곳이 지옥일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이 지경이 되어버리고 나면 그 속에는 하나님이 섬김을 받으실 자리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편한 대로 사는 것은 그래서 이게 사망의 길입니다. 그러니 남들도 다 그러는데 뭐 어때? 편한 대로 살면 그만이지 하는 생각이 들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망의 길에서 헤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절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성도는 내 마음대로 내 편한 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내 멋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절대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조금 양보해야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자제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생명의 길은 협착한 길이라고 하십니다. 이 협착이라는 말은 매우 좁다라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좁은 정도가 아니라 지나치게 좁아서 그 길을 가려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가기가 힘든 길이 협착한 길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이 길은 어떤 길입니까? 사망의 넓은 길과는 반대되는 길이니까 결국 마음의 소욕을 거스르며 싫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갈등을 믿음으로 이기며 사는 것이 바로 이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현실적으로 세상이 우리 믿음을 향하여 도전해 오는 것을 이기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많은 사람이 나처럼 살고 있지 않은데 적당히 즐기며 챙길 것을 챙기면서 사는데 나만 혼자 미련하게 참고 절제하고 손해보고 희생하며 산다는 게 말이 쉽지 그게 어디 말처럼 쉬운 일입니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내 마음이 돈에 끌려도 자선을 베풀 줄 알아야 하고 높은 지위에 올라갔더라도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로 가고 싶어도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시면 어떤 경우에도 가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에는 이유도 없고 핑계도 있을 수 없습니다. 단지 순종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 길을 찾는 이가 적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외롭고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옳은가 하는 갈등도 심하게 겪어야만 하는 대단히 힘든 길입니다. 그러나 어찌합니까? 이 길만이 생명의 길이요, 이 길만이 영생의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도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저것 다 받아 갑자기 슈퍼맨처럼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제외하고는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는 평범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우리 모두는 생명으로 가는 협착한 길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들의 기분을 따라 자기 좋을 대로 살지만 우리는 우리 마음의 모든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 계시는 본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갑시다. 힘들지만 서로 의지하고 손잡아주면서 함께 가십시다. 천국 가서 함께 흐르는 땀을 닦으며 우리의 걸어온 길을 자랑하며 이야기하십시다. 내가 이렇게 걸어왔노라고, 힘들었지만 잘 참아왔노라고, 이 일을 위하여 오늘도 자랑거리를 늘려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